네, 안녕하세요. 아무튼 뭐 이월 삼일 장이 잘 마감이 되었습니다. 우리 뭐 코스피, 코스닥 모두 다 급등했고 셀트리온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우리 내 국내 네, 금융통화위원회 내 일월달, 일월달 회의 의사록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금통위원회 여섯 명 중에서 세 명이 추가 금리 인상이 필요하다라고 내 의견을 제시했다고 합니다. 삼 일 한은이 공개한 이천이십이 년 제일 차 금융통화위원회 의사록에 따르면 이주열 총재를 제외한 금융통화위원 여섯 명 중에서 세 명이 추가 금리 인상 필요성을 거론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네, 아무튼 또 우리 또 국내에서도 그죠? 금리 인상, 금리 인상 일단은 또 가능성, 또 추가 인상될 가능성이 조금 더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뭐 지난달부터였죠. 작년부터 일단 정부에서 엠에스시아이 내 선진국 지수 편입이 되면 뭐 사천, 오천 이야기가 나오고 있으면서 일단은 뭐 정부에서 적극적으로 검토를 한번 해보겠다라고 이야기가 나왔던 사항이었는데, 실질적으로 네, 엠에스시아이 선진국 지수가 지수에 편입이 되면 한국 증시에서 대략 이십팔억 달러 정도가 빠져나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또 의견을 내놓은 또 전문가가 있는데요. 일단 하나투자증권 쪽입니다. 그래서 하나투자증권의 박은식 하나투자증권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정부에서 한국이 엠에스시아이 선진국 지수에 포함이 되면 펀드 자금 이십팔억 달러가 순유출될 것이라는 추산이 나왔다고 합니다. 정부에서 이야기하는 뭐 사천선 돌파 부분이랑은 말, 말 그대로 대립이 되는 의견인데요. 일단 포인트 부분, 기존에 저희가 한국 증시, 저희가 지금 신흥국 지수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신흥국 지수에서 이제 선진국 지수로 편입이 되면 순자산 유출 규모가 이십팔억 달러가 순유출될 것이라는 겁니다. 한국은 현재 엠에스시아이 내 신흥국 지수에 편입이 되어 있는데요. 일단은 신흥국 지수에서 이제 선진국 지수로 편입이 되면 네, 결론적으로 이십팔억 이천만 달러가량의 순유출이 예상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과거 뭐 이스라엘 사례도 비슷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떤 말이 맞는 부분인지에 대한 부분은 아직 정확하게는 잘 모르죠. 아무튼 이런 또 하나투자증권의 또 연구원 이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과거 사례를 이야기를 들고 있네요. 아무튼 뭐 엠에스시아이 네, 선진국 지수에 편입하기 위해서 역외 환율 시장 등등 그리고 공매도 전면 재개 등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실질적으로 사천, 사천 어렵다라고 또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지금 네, 오미크론 때문에 지금 이만 이천 명대 역대 계속 네, 코로나 신규 확진자 역대 최다 계속 발생되고 있는데요. 삼, 사 주 안에 하루 확진자 십만 명도 발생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칠월쯤에는 오미크론 유행이 마무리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네, 정재훈 교수 뭐 정점 도달까지 사 주에서 팔 주 정도 거실 거, 걸릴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네, 엄중식 교수 삼, 사 주 안에 확진자 십만 명 정도 발생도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무튼 뭐 오미크론 이렇게 전파력이 세다 보니까 뭐 십만 명까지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데, 그죠? 뭐 앞으로 뭐 더 이상의 변이가 나오지 않는다고 하면 오미크론이 또 마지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금일 저녁에 네, 휴마시스의 지난해 매출 영업이익 실적 발표가 되었습니다. 코로나 진단키트 말 그대로 대박 났습니다. 네, 휴마시스 지난해 매출 영업이익 모두 여섯 배 껑충 뛰었다고 하는데요. 네, 체외 진단키트 전문기업 휴마시스가 지난해 매출 영업이익이 육백 퍼센트 이상 늘어나는 말 그대로 엄청난 실적을 보였다고 합니다. 휴마시스는 지난해 매출 삼천이백십팔억, 영업이익 네, 천구백이십칠억 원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 대비해서 매출은 육백사 퍼센트, 영업이익 또한 육백육십 퍼센트에서 급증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매출 삼천이백억에 네, 영업이익 천구백대라고 하면요, 영업이익률이 대략 육십 퍼센트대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영업이익률 육십 퍼센트대면 그죠? 일반적인 제조, 제조업 기준상으로는 어마어마한 영업이익률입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진단키트 마진율이 상당히 네, 높을, 어, 높다고 볼 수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작년에 휴마시스 영업이익률 거의 육십 퍼센트대에 육박하는 수준을 보였습니다. 네, 우리 뭐 셀트리온 주주분 같은데요. 네, 코로나 치료 후기 해서 렉키로나주 맞는 방법에서 네, 글을 올려주셨습니다. 에프 십팔 뭐 에스오에이치님이 올려주셨는데요. 일단은 네, 외래진료센터 운영기간 서울에만, 서울에만 해당되는 사항이고요. 요거 잠깐 보시, 조금 이따 보시도록 하고요. 네, 일월 이십육일 증상이 있어서 이십칠일 피씨알, 이십팔일 양성 판정받고 렉키로나주 맞게 해달라고 보건소에 말했으나 입원이 안 됐다 하고 생활치료센터도 문의했는데 뉴스와 다르게 rekirona 처방이 안 된다 해서 재택치료를 받았다고 합니다. 말이 재택이지 해열제와 종합감기약 처방이 전부라서 제가 여기저기 계속 연락해서 외래진료센터를 통해서 렉키로나주를 삼십일 일에 맞았다고 합니다.
삼십팔 도를 넘었으나 이월 일일부터 열이 떨어져서 지금은 많이 좋아졌, 좋아졌다고 하고요. 와이프도 같이 맞았는데 고열은 없었는데 증상이 크게 개선은 되었다고 합니다. 델타인지 오미크론인지 모르지만 저만 증상이 많이 좋아졌다고 합니다. 어쨌든 현재 입원이 힘들어서 렉키로나주 처방이 힘들지만 외래 진료센터를 이용하면 렉키로나주 처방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해서 네, 자료 네, 공유 차원에서 네, 올려주신 내용이고요. 일단은 은평의 서북병원, 네, 검천의 희명병원, 그리고 구로의 미소들병원, 강남의 베드로병원, 광진의 해민병원, 중랑의 서울의료원, 송파의 네, 그랜드 요양병원, 동부병원, 북부병원, 하나이비인후과, 강북민병, 민병원, 보라매 병원, 서남병원이 있는데요. 일단은 하나, 강북, 보라매, 서남은 아직 미운영이라고 하고요. 지금 앞에 보셨던 아홉 개 병원이 외래 진료센터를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무작정 여기로 가는 부분이 아니고요. 일단 절차 부분이 확진 후에 네, 구청 직원이 여러 차례 연락 오는데 렉키로나주 맞고 싶다고 수차례 말했었고, 겨우 보건소 외래 진료 담당자와 통화하고 네, 그 담당자로부터 네, 병원 리스트를 받았다고 합니다. 병원 리스트를 받아서 네, 본인이 예약하고 그 예약 정보를 담당자에게 알려줬다고 합니다. 담당자와 통화 안 되면 네, 개별적인 진료는 안 된다고 합니다. 해서 여기서 말씀해 주신 대로 그죠? 외래 진료 담당자와 통화해서 네, 그 외래 진료센터에 예약을 한 이후에 다시 그 예약 정보를 공유를 해서 네, 해당 은평, 검천, 구로, 강남, 광진, 중랑, 송파, 동부, 북부병원 쪽으로 해서 직접 네, 가셔서 렉키로나주 처방을 네, 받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네, 저녁에 우리 셀트리온 코로나십구 사업 현황, 네, 진단키트 미 공급 확대라고 해서 네, 기사가 나왔는데요. 전반적인 모든 내용에 대해서 아우러진 기사 부분이고 또 하나 보셔야 될 내용이 있어서 네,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금요일 아침이었죠. 아무튼 뭐 우리 보도자료를 통해서 나왔던 사항, 셀트리온이 진단키트의 미국 공급을 확대하고 먹는 치료제를 생산하는 등 코로나십구 사업 영역을 강화하며 외연 확장에 힘을 쏟고 있다 해서 뭐 경구용 치료제 머크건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일단 실질적인 생산은 일단 내년부터 진행이 되고요. 일단 화이자의 팍스로비드도 지금 네, 입찰, 네, 진행 지금 절차 진행 중에 있다고 하고 있다고 하니까 우리 화이자의 팍스로비드도 라이센스 아웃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금일 나온 셀트리온에 따르면 유에스에이, 셀트리온 유에스에이, 네, 코로나십구 진단키트 두 종, 전문가용과 홈테스트용 미국 시장에 공급한다라고 하면서 사월까지 사천억 규모의 물량을 납품한다라고 해서 금일 오전에 나왔던 사항이었습니다.
미 국방, 미 국방부 네, 조달청을 비롯해서 아마존 등 십여 개 기업 기관이 대상이라고 하죠. 말씀드린 대로 공급 물품 두 가지입니다. 전문가용이랑 홈테스트용 네, 두 가지 부분이고요. 셀트리온 앞서 네, 지난해 구월 미 국방부 조달청이랑 네, 최대 칠천사백억대 규모로 공급을 체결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 네, 사월 달에 네, 긴급 사용 승인을 획득했던 사항이었고, 홈테스트에 대한 부분 네, 지난해 시월 달 긴급 사용 승인을 받았던 사항이었죠. 그래서 여기에서 포인트입니다. 셀트리온 관계자는 앞서 미 국방부 네, 조달청과 맺은 최대 칠천삼백팔십이억 원 공급 계약과 이번에 따낸 사천억 규모의 공급 계약은 별도의 건이라고 합니다. 에프디에이 승인을 바탕으로 공급 물량을 지속해서 확대하고 있다. 해서 말 그대로 칠천삼백팔십이억짜리 계약건이랑 오늘 나온 사천억 규모의 공급 계약건 별도라고 합니다. 별도. 네, 저는 아침에 나오면서 소개시켜드리면서 그죠? 네, 중복되는 걸로 저는 생각하고 있었는데 별도라고 합니다. 그리고 칠천삼백팔십이억짜리는 그죠? 계약 종료월이 구월입니다. 올해 구월이고요. 사천억짜리에 해당되는 부분은 올해 사월이죠. 그래서 말 그대로 회사에서 이야기한 대로 일 분기 내에 진짜 내 진단키트로 어마어마한 매출이 발생할 것 같습니다. 셀트리온 유에스에이는 디아트러스 제품군의 미국 마케팅을 담당하고 이, 이, 있는 네, 자회사 부분이죠. 회사는 이번 공급을 통해 미국 의약품 및 의료기 시장에서의 브랜드 공신력 강화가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강조를 했고, 추가 문의도 진행하고 있다라고 이야기가 나왔던 사항이었습니다. 그래서 약간 진단키트 그리고 뭐 오미크론 변이에 대해서 감지 효과가 있다라고 이야기가 나왔던 사항이었고요. 아무튼 네, 전반적으로 아무튼 대박 날 것 같습니다. 셀트리온 유에스에이 관계자 조 바이든 행정부는 최근 십억 개의 진단키트 공급 미국 내 공급하겠다라고 했는데, 실질적으로 미 에프디에이에서 승인난 진단키트 업체 별로 안 됩니다. 제가 알고 있기로 십여 개국 정도로 알고 있고요. 아무튼 지난번 칠천사백억대 했을 때 아무튼 미국의 네, 자기들 네, 그 자국 회사 에보트를 제끼고 우리가 셀트리온이 일 위가 되었던 사항이었죠. 코로나십구 치료제 사업도 지속적으로 확대하고 있다고 해서 뭐 계속 렉키로나주 협의하고 있다는 내용, 뭐 천오백억 원 이제 계약했고 지금 현재도 뭐 칠십여 개국이랑 수출 협의 중이다라는 내용 부분이지만, 아무튼 렉키로나주 쪽에 대한 부분은 조금 네, 내려놓으실 이제 때가 되었습니다. 렉키로나주 네, 처방 지난주였죠. 이백칠십일 개 병원에서 사만 삼천 명에게 투여가 되었고, rekirona 처방에 따른 사망, 심각한 부작용 사례 보급, 아직 보고된 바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머크 몰누피라비르 라이센스 아웃 또 개발을, 개발 및 이제 생산을 하고 있죠. 셀트리온 제약 쪽에서. 그래서 마찬가지 이 부분도 내년 정도에, 그죠? 실질적으로 또 매출에 또 기여가 될 것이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화이자의 팍스로비드도 지금 네, 그 라이센스 아웃 네, 진행 절차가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우리가 또 가져오면 당연히 좋겠죠. 그리고 알고 계시다시피 우리 전 현재 CT-P59랑 CT-P 육십삼 해서 합친 부분 흡입형 항체 칵테일 치료제 해서 지금 현재 진행이 되고 있는 사항이고요. 이월 초쯤에, 이월 초쯤에 일단은 임상 이, 삼 상에 대해서 일단은 어느 정도 계획이 좀 정해지면 일단 회사 측에서 발표를 한다고 했었던 사항이었고, 아무튼 이 부분도 그죠? 조금 빨리 좀 좋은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뭐 진단 키트 부분부터 코로나 등등해서 전반적으로 기사 나온 사항이었습니다. 해서 이 기사의 가장 핵심 포인트, 기존에 작년에 맺었던 칠천사백억대 공급 계약 규모 부분이랑 오늘 나온 사천억대 계약 부분이랑은 별도의 계약건이란 게 말 그대로 또 하나의 대박 소식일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정말 일 분기 내 진짜 엄청난 역대 최고 매출을 훨씬 능가한 또 분기 매출을 달성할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또 내일도 잘 또 출발 잘 마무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